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고려 영토에 대한 거란의 인식에 대해서 그 기록을 살펴보고 말씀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 학계에서 발표한 여러 가지 역사적 사실과 논문을 살펴보면서 왜 이렇게 뒤죽박죽인지 모르겠다라는 한탄이 절로 나옵니다. 그 중에서 하나가 고려 영토에 대한 인식, 바로 그것입니다. 그것에 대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 그림에서 보시다시피 고려의 귀주 대책과 관련돼서 거란과 전쟁을 벌였던 지역명들이 한반도 신의주 남동쪽으로 그려져 있습니다. 이러한 그림이 천구백사십오 년 해방 이후로부터 지금까지 교과서에 계속 등장하고 있습니다. 과연 이런 그림들이 맞을까 하는 것을 살펴보면서 근자에 일어난 변화를 살펴보았습니다. 그랬더니 오른쪽 그림과 같이 천리장성은 그대로 위치한 채 고려 예종 때 윤관 장군이 동북 구성을 확장한 역사적 사실이 학계에서 점점 동북쪽으로 올라가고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처음에는 윤관의 구성이 함흥평야 일대설로 굳어져 있다가 슬슬 동북쪽으로 올라가서 길주 이남설로 확장을 하더니 현재는 두만강 유역설 또한 학계 일부에서 실사를 통해서 고려의 북계가 공험진이라는 주장을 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이처럼 동북쪽은 계속 북상하고 있는 데 비해서 서북쪽은 전혀 움직임이 없습니다. 이것이 맞는 얘기냐 하는 것을 자료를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려 태조 때 송나라와 거란이 인식한 강역에 대한 인식입니다. 고려사 권 구십삼 제신에 보면은 최승로가 시무 이십팔 조를 주장한 내용 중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나라의 서북은 융적, 즉 거란으로 인접해서 방수할 곳이 많았다.
원래 서쪽을 고려 태조는 마을탄으로 경계를 삼으려 한 것이 뜻이었었는데 거란은 이에 반해서 압록강변 석성을 경계로 삼으려는 것이 그 의도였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즉 고려 태조는 마을탄을 경계로 삼으려 하였지만은 이에 반대하는 거란은 압록강변 석성을 경계로 삼으려 했다는 것이 그 사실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압록강은 지금 현재 압록강이 아닙니다. 이때 당시에 압록강이라는 이름은 현재 압록강에 붙여지지 않았습니다. 고려 말 조선 초기만 해도 지금의 압록강은 대청강으로 불려졌습니다. 그렇다 그러면 고려의 압록강으로 불렸던 지역이 어디냐 하는 것을 살펴보면 지금의 요하입니다. 요하는 서요하와 동요하로 나눠져 있는데 적어도 동요하 동쪽 지역을 고려의 강역으로 삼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거의 같은 시기에 송사의 진종조에 보면은 함평 육 년인 천삼 년에 거란이 후진으로부터 연계지방을 속임수로 뺏고 난 다음에 거란의 귀속이 되자 거란은 이내 현토를 자주 침범해서 쳐들어오니까 어찌할 방법이 없었다. 그래서 거란에 비해서 세력이 약했던 고려가 송의 왕사를 국경에 파견하여 이를 제어하도록 요청했다라는 기록을 남기고 있습니다. 결국 고려의 지경이 현토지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 그러면 이 현토지는 기존 교과서에서 얘기한 것과 같이 한반도 의주 동남쪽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어서 자치통감 이백칠십오 권에 보면은 송나라의 기록으로 봤을 때 고려왕 왕건이 혼동강 서쪽은 가질 수 없었다라고 얘기를 함으로 인해 가지고 결국 고려의 강역이 혼동강 동쪽으로 구별지어질 수밖에 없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얘기하는 혼동강은 압록수다라고 부연 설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때 이 혼동강은 발해국의 강줄기이기도 했기 때문에 결국은 고려가 발해 영토의 일부분을 차지했다라는 결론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이어서 고려 성종 때의 강역 인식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려 성종 십오 년인 구백구십육 년의 기록을 보면 예, 거란에서 한림학사 장한을 그리고 어, 충정군 절도사 소숙알을 보내서 어, 책봉을 하고 있는데, 압록강이 서쪽 경계이나 일찍이 그 험한 지세를 믿는 마음이 없었으며 황제가 있는 북쪽을 우러러보며 때를 맞추어 조공을 보냈다라면서 어, 거란의 시각으로 고려를 평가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이때 당시도 압록강, 즉 지금의 요하 쪽을 서쪽의 한계로 삼고 있었다는 것이 고려의 강역입니다. 이어서 거란과의 전쟁이 발생한 고려 현종 때의 강역 인식을 간단하게 살펴보면, 현종이 즉위한 천구 년 십이월에 현종이 교서를 내려서 내가 조상의 업을 계승하고 거대한 업을 이어받아서 현토군, 즉 고구려 강역을 다스리며 황제의 명령을 받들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결국 여기서 말하는 현토군은 아무리 보수적이라고 해도 한반도 의주 북쪽을 얘기하는 것이므로 결국 요동 일대를 차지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어서 고려 문종 때의 강역 인식을 살펴보겠습니다. 고려사 문종 원년인 천사십칠 년에 거란의 복주 관내 관찰사 송린이 고려를 방문해서 문종에게 책봉을 전달하는 책봉식이 있었습니다. 마한지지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마한은 최치원의 삼한론에서 봤을 때도 고구려 땅으로 볼 수 있고, 거란도 마찬가지로 마한을 고구려로 인식했습니다. 따라서 이때 당시에 거란의 고려된 강역 인식은 적어도 현 압록강 북쪽 지방인 요동 지역을 고려가 차지하고 있었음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역시 문종 십일 년 삼월 천오십팔 년에 거란의 소계종과 왕수졸 등이 고려에 내방을 해서 책봉식을 거행했습니다. 조서에서 이르기를 문종은 조상의 직무를 계승하여 왕위에 올라 황실의 제후국이 되었다 라고 얘기하면서 고려와 함께 기리고자 마땅히 칙서를 내려서 책봉의 은전을 시행하려고 한다. 삼한 강역의 웅장한 땅을 돌아보니 하우시의 치수, 치수 경계 밖에 자리잡아 동방의 사직을 열고 주몽의 땅을 이어받고 현토의 고향의 기풍을 널리 퍼뜨렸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서 어, 문장 중에 등장하는 하우시의 치수 경 밖이라는 것은 결국은 황하 이북 쪽을 이야기하는 것이고, 주몽의 땅을 이어받고 현토의 고향이라는 이야기는 결국은 고구려의 지역인 요하 동부 지역을 얘기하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어서 문종 십구 년인 천육십오 년에 다시 야일령과 정문통이 방문을 해서 책봉식을 거행했습니다. 여기에 등장하는 내용들을 잠깐 살펴보면, 그대는 주몽의 자기를 계승하여 현토의 강역을 넓혔고 대대로 사직을 크게 열고 충성을 거란에게 바쳐서 멀리 황실을 도왔다라고 얘기함으로 인해 가지고 고려의 강역이 현토 지역에서 벗어나지 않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어서 고려 숙종 때의 강역 인식을 살펴보면 숙종 이 년인 천구십칠 년에 요, 즉 거란에서 야율사제와 이상을 보내서 책봉식을 거행하고 있는데, 여기서는 좀 더 특별한 단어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밖으로는 백성을 편안히 하고 제후를 어루만져 모두 바른 길로 가게 했다고 거란의 공적을 스스로 치하하면서 어, 제후국인 고려는 바다 모퉁이에 사직을 세워 북쪽으로는 용천에 이르고 서쪽으로는 압록에 닿았으며 공경이 정삭을 받들고 곡물도 받들어 보내왔다. 이에 선왕이 별세하자 적통의 계승자가 애통해하면서 이미 즉시 부친상을 치르고 왕위를 계승하였다 라고 쓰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북쪽으로 대저 용천이라는 지명은 당시에 거란이 이야기하는 옛 발해의 상경 용천부를 얘기하고, 서쪽 끝지방이 압록이라는 것은 현재의 압록강이 아니라 지금의 요하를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려의 강역은 숙종 때에도 역시 북쪽으로는 흑룡강성 상경 용천부와 서쪽으로는 압록강을 한계로 하고 있다는 것을 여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그림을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그림처럼 거란에서 모아낸 고려 숙종의 책봉 조서에 근거한다면 지금의 상경 용천부, 즉 발해의 상경이 고려 영토의 북쪽이라고 일컫고 있고 고려의 압록이 현재의 요하로 볼 수 있는 근거가 됩니다. 따라서 고려국은 한반도의 제주도를 포함한 만주 동북 지역을 대부분 차지하고 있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때가 무려 십일 세기 말입니다. 숙종 구 년에, 즉 천백사 년에 다시 요나라가 야율가모와 하자목을 사신으로 보내서 숙종을 책봉하고 있는데, 그 내용을 본다면 숙종은 제후로 책봉되어서 현토를 개척하고 나라를 하사받은 공로를 여전의 글자를 새긴 것처럼 다짐하며 바닷길로 건너와서 우리나라에 공물을 바쳤다라고 얘기함으로 인해서 한반도와 그 만주 지역 전체를 아우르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때 당시에 국제적인 배경을 보면, 상황을 보면 여진의 흥기로 인해서 아골타의 동생인 오화속이 별부 분해로를 공격을 하였습니다. 이에 따라 위험을 느낀 고려 정부는 동북면행 양도통사 윤관을 출정시켜서 정리하도록 명령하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이어서 고려 예종 때 강역 인식을 본다면 예종 오 년인 천백십 년에 요나라 위위경 이봉진이 예종의 생일을 축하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이때의 내용을 보면 이미 윤관이 여진족을 정벌하고 소탕한 이후이기 때문에 탕구유로라는 문자가 등장하게 됩니다.
결국은 경은 황가를 보위하는 울타리로서 먼 바다 밖을 진무했으며 전력으로 여진정벌에 나서서 직분을 지키고 오랑캐를 소탕하는 전공을 세웠다. 승세를 타서 여진족의 항복을 받아내었고 드디어 본강을 개척해서 보루를 설치했다. 즉 윤관의 구성 개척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생각컨대 완성한 시설들은 참으로 적절한 것이었다고 하면서 여진족을 극도로 경계해왔던 거란의 말기적 우려를 고려가 공동의 적으로 여진을 정리함으로 인해서 거란에게도 안심을 줬다라는 국제정세가 맞물리고 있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예종 팔 년인 천백십삼 년에 또 다른 기록이 있는데 이때 숭록대부 양거직을 갖다가 고려에 방문시켜서 예종의 비가 승하한 것을 위로하는 조서를 보내게 됩니다. 이 기록에 보면은 하늘과 땅의 기운을 타거나 압록강 너머까지 아름다운 명성을 떨쳤으며 계림을 잘 보존하여 덕망을 널리 전하였다라고 얘기함으로 인해서 신라의 계림, 즉 지금의 길림성을 포함한 압록강, 즉 지금의 요하 서쪽까지 그러한 고려의 치적이 들려왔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어서 고려 인종 때 강역 인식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선화봉사 고려도경이라는 책을 쓴 송나라의 서궁의 문장을 인용했습니다. 여기서 보면은 고려는 요하의 동쪽에 있어서 아침에 명령을 내리면 저녁에 와서 바칠 수 있는 후복이나 전복과 같지 않기 때문에 도적의 작성은 더욱 어렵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고려가 요하 동쪽, 즉 요동 지역에 위치하고 있었다는 것을 십이 세기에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로써 십 세기부터 십이 세기까지의 고려의 강역은 한반도를 넘어서 동지역을 차지하고 그것을 강역으로 삼고 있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고, 근자에 얘기하고 있는 것과 마찬가지로 마치 윤관의 구성을 그때 당시에 확보한 것처럼 주장하는 것은 이전의 사적들을 참조하거나 공부하지 않은 게으름의 징표라고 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고려 태조로부터 원나라가 고려를 부마국으로 삼을 때까지 고려의 강역을 추정해 본다면 요하 동쪽에서부터 현재의 블라디보스톡 있는 지역까지 그 강역으로 삼고 있었다는 것을 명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